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게임즈 유턴트입니다. 오늘 마인크래프트 야생 칠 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회차에 이제 마무리를 했죠. 오늘은 농사팜도 또 만들어야 돼요. 농사팜이 되게 꿀이에요. 되게 먹을 것도 많이 만들고 농사팜만 있으면 굶을 일은 없겠네요. 일단 일단 나왔어요. 음, 내가 오늘 뭘 일단 곡괭이가 여기 있긴 있네요. 일단 이거, 이거, 이거 좀 심어 놓을게요. 음, 이 농사팜이 이 정도 돼 있구만. 오, 없네. 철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여기 소가 있네요. 우유 좀 빼갑시다. 음, 일단, 일단 곧 밤이 됩니다. 오늘도 좀 몬스터 사냥을 할 건데, 근데 밤이 돼가. 일단 호신용으로 삽이라도 들고 있어요. 호신용으로 삽 들고 있음. 오케이. 일단 이어달게요. 일단 몬스터가 좀 있을 수도 있어. 휴후. 그러니까 전에 만들다만 여기는 어떻게 빨리 동물을 데려와야 되는. 일단 소나 양을 데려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양은 양털을 무한 생성을 할 수 있고 소는 우유를 좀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일단 소, 소를 좀 합시다. 닭도 좀 필요할 텐데. 슬슬 꼬시면서. 어, 고도에 하나 먹여, 하나 먹여줘야 돼. 이렇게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여기, 여기. 야, 안 올라와. 아, 아. 여기, 여기. 여기로 올라와. 소가 안 올라와. 너 좀 올라와. 반대쪽으로 가자. 너 잘 안 따라오면 이런 소고기가 될 수도 있어. 알겠지? 따라와, 따라와. 소 한 마리 데려가기 힘드네. 자, 안 따라오면은 너는 고기가 될 거야. 안 따라오면 니는 고기가 돼. 알겠지? 빨리 따라오지 않으면 너는 고기가 돼. 야, 빨리 와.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와. 소를 천천히 이렇게 끌다 보면은 집에 도착. 야, 이걸 못 올라와? 아, 문 때문이구나. 야, 됐어. 이제 좀 와. 나 문도 부셨다, 너 때문에.
오케이, 됐다. 야, 여기 또 데미지 입지 마. 얘는 이 문을 통과를 못해. 아, 얘 또 어디가. 빨리 쫓, 빨리 쫓아와. 빨리 와. 자, 여기 있어. 얘 네. 이제 문 부서진 거 다시 메꾸러 가야 되겠구만. 이리 와봐. 문 어디 갔어? 여기 있었군. 오케이. 여기 뒷문도 메꾸러 가자. 끈. 기다려봐요. 이제 소 한 마리랑 양 두 마리. 소 한 마리, 양 두 마리만 더 내려오면 되거든요. 여기 소가 있구만. 소, 소랑 이제 소, 야, 소야 따라와. Come on yo. 자, 소 따라와. 따라와. 일단 소가 따라오는 것 같고요. 있죠. 여기가 좀 난관이 되, 되겠네. 야, 소야 빨리 오렴. 너 여기 못 지나오니? 내가, 내가 너를 오케이. 오케이, 소, 소 올라오게.
빨리 올라오소. 이도 모달로 여기 올라왔소? 알겠소. 빨리 오소. 자, 여기가 당신의 새로운 집이소. 일단 됐어. 이제 뭔가 수월수월 잘 풀리는 것 같고요. 양을 데려올까 소를 데려올까? 닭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닭은 뭐 알만 나오니까. 음. 일단 양은 양, 양은 다 싹 다 잡아버린 걸로 알고 있는데 어쩌지? 양은 싹 다 잡아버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양은 내가 싹 다 잡아버렸어. 그러면 아쉬운 대로 꽁 대신 닭이라고, 닭 대신 꽁인가? 닭이라고 데려갑시다. 니는 왜 꼬꼬냐? 자, 네가 좋아하는 씨앗이다. 오케이. 이제 닭을 이쪽으로 데려오면 되, 되거든요? 닭아, 지나와. 지나와. 빨리 와. 그래, 빨리 와. 이렇게 소랑 닭을 놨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이렇게 네. 이렇게 대충 해놨으니까 집에서 좀 정비 좀 할게요, 이제.
일단 뭐가 이제 좀 많이 필요해질 것 같아요. 지금 음, 아이템도 이제 슬슬 부족해져가지고 농사팜도 이제 좀 만들기 어렵고, 일단 실도 좀 있고 실로 양털이나 좀 만들자. 실로 양털 하나 만들어 놓고, 고기 구울 만한 거 없나? 없네. 다음 빵, 빵 하나 먹고. 시작대에서 돌갱이 하나 만들자. 나무갱이는 너무 내구도가 약했어. 상자도 하나 만들고. 이렇게 됐어. 딱 좋아. 그러면은 잘게요. 랄랄라. 크리퍼님 살려주세요. 봐봐, 크리퍼가 왜 저기냐. 심지어 잠깐만, 잘못하면 내 농장 터지는 거 아니야? 왜 좀비 고기가 있어? 봐봐, 밤사이 좀비들이 좀 죽은 것 같은데 일단 조심은 좀 합시다. 어, 내가 마크 어? 원투데이 한 것도 아니고 왜 한 마리 잡지? 어, 일단 양이, 양이 있긴 있어요? 좀비 고기. <laughs> 좀비 고기는 왜 이렇게 드랍률이 높아? 말을 잡아도 고기가 안 나오는데. 잠깐만, 저, 한 저쯤에 크리퍼가 있었거든요? 내려오면 내 농장이 터질 수도 있는데? 크리퍼, 크리퍼, 방심해선 안 된다. 이거 어떡해, 크리퍼. 리, 리퍼. 크리퍼 어디 갔어?
크리퍼가 좀 농장에서 떨어진 것 같아요. 이제 크리퍼가 집 앞에 있으면은 또 어떡해. 어딘가에 크리퍼가 지금 숨어있다는 거잖아. 거미 소리도 나는데 거미는 좀 괜찮아요. 거미는 중립이야. 거미는 중립적이라. 크리퍼가 일단 없어 다행이긴 해요. 좀비 우유 여덟 개로 뭐해 이거. 일단 이거 씨앗 좀 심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난 크리퍼는 없는 걸로 보이니깐. 아, 근데 양 데리고 가는 도중에 크리퍼 옆에서 터지면은 진짜 최악인데. 괜찮아, 내가 마크 육 년 차인데 크리퍼 한 마리 정도는 쉽게 잡지. 양이나 좀 데려갈게요. 양이, 오! 마침 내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잖아. 오, 오, 양. 기다려봐, 아이고. 양, 양을 어떻게, 양을 어떻게 이거 데려갈까요?
응. 일단 양 데려갈게요. 양. 이거 물 따라오거든요? 어느 쪽으로 내려가지? 이거 문 또 부수면은 다시 설치하고 거기로 아까 못 잡았던 크리퍼 들어올 거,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럼 집 다 터지는데. 집이 터지면 안 되니까. 이거 봐, 나 삽 있었어. 길을 좀 메꿔놓자. 길을 이렇게 좀 메꿔놓고. 자, 아이고. 잠깐 여기로 갈 데가 없는데? 봐봐, 흙, 흙 판 거 있으니까. 뭐야, 자, 쟤 실종됐어? 실종됐어? 헐. 아, 내가 길을 메꿔놨으니까 이쪽으로 다시. 양 하나 데려오기 엄청 힘드네. 이건 또 왜 안 올라와? 일로 와. 와. 오라고. 오라고. 됐어. 우와. 오케이. 양을 여기까지 데려오는데 성공시켰고요. 그러면은 돌, 이거 여기를 다 캐야 돼. 아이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됐어. 이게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저희 집이거든요.
오, 양 데미지 받으면 안 돼. 이거 여기. 어, 부셔놓고. 아, 됐어. 됐어. 모든 동물들은 다 데려왔어. 휴. 이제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실 못 떼? 야, 너 그거, 뭐 못 떼? 못 떼냐? 뭐야, 집에 누구 왔나? 집에 누구 왔나? 아이고, 물 빠졌다. 일단 집으로 돌아갈게요. 일단, 일단 뭐야, 가스 점검이구나. 생방송 중에 가스 점검이 왔다. 비상빨 기다려봐요. 일단 고기 구워놓을게요. 고기 여기 있네. 돼지고기. 기다려봐. 일단 일단 닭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